안녕하세요. 다육또바입니다. 가족들과 영덕게를 맛있게 먹고, 예, 바다를 이렇게 구경하러 왔어요. 바람이 황수바람이에요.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오래간만에 바다에 오니까 정말 좋네요. 이렇게 우리 가족들 저렇게 우리 유모차 태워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 딸, 사위, 남편. 저는 위에 올라와서 바다를 찍고 있어요. 저기도 바다가 멋있게 보이죠. 정말 좋네요. 여기 속초 바다예요, 속초. 아, 갈매기가 깨록깨록깨록 바람이 세게 불고 있죠. 아, 날아갈 것 같아요. 바람 부는 보세요. 옷이 펄럭이는 거 보이죠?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들이 속초에 왔어요. 와, 굉장하네요. 와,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와, 날아갈 것 같아요. 날아갈 것 같아요. 아, 활력 넘치네. 활력 넘치네. 이렇게 바람이 불고 있어요. 갯갈매기. 좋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정말 정말 좋아요. 완전 좋아요. 바다 냄새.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 뻥 뚫렸어. 뻥. 뻥이요. 뻥. 여러분, 이렇게도 잠깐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